Deixa que o amor invade a porta da tua casa. Deixa que o carinho seja o beijo de uma flor. Deixa que o amor invade a porta da tua casa. Deixa que o carinho seja o beijo de uma flor. Desde pequenino que eu sei que o amor é cura, amolece a dor ingratidão.
드시고 가시나요? 포장해드려요? 네. 음료 곧 나옵니다. 모습을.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만개 지역입니다. 야생동물 출현이 잦은 곳입니다.
그래도 앉아있자 하고 나왔더니 번호표를 뽑으라는 거야. 그 전에 채워.
정화도 있어.
너 개그맨 시험 봐.
꼬막. 맛있어요? 먼저 먹어.
이게 꼬막하고 멸치하고 푹 들어있는 거잖아.
예, 조심해요. 앞으로 당기지 마세요.
리연이 움직이지 마. 리연아 뒤에 돌솥밥이야.
이거 맛있겠다.
맛있지. 한 숟가락씩 드셔보세요.
아우, 갈치 속젓이네. 어우.
안 먹는다니까. 리연아, 안 먹을 테면 나부터 더운 데서 기다려.
Invade a porta da tua casa, deixa que o carinho seja o beijo de uma flor. Desde pequenino que eu sei que o amor é cura, amolece a dor e ingratidão. Desde pequenino que eu sei que o amor perdura, basta ter carinho e compreensão. Basta ter carinho e compreensão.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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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Basta ter carinho e compreensão.
아, 유튜브 각을 잡으시는구나. 안녕하세요.
들락날락 해도 되네.
네, 완전 바닷가 앞이야.
위에서 자는 거죠? 따라라라 <laughs> 이런 거 하던데. 좋다. 예약할 수 있고. 침대가 있고.
멸치 파나? 양 딱 맞네.
미연아.
아니요, 유자. 아니, 바닐라 유자 초코. 시금치가 어떤 맛인지 궁금한데 다들 안 먹는다네요.
엄마가 그럼 엄마가 무서워.
맛보기 안 돼요?
출발하시고 왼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친구야.
찍어줄까?
저 바깥으로 나가서 해요.
여기.
갔다 와, 그러면.
아우, 좋네요. 그 요리 같은 데 가서 보는 저 이게 떨어지니까 어머님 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어머님 여기 앉아 계시면 돼요. 연기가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투성을 안 가니까요.
한번 만져볼래요. 초콜릿이에요?
그런 거 같아요.
너무 귀엽다.
저기 저것도 안 했는데 왜 손으로 만져?
산 거예요? 형 팔아서 나 먹으면 안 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뭔데?
조명등이 어떤 건데?
꼭 먹어.
조명이
팔아서 꼭 먹어.
아, 괜찮아요. 제가 가져드릴게요.
인기가 많네. 그래, 승원이 귀엽다.
색깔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연민이.
그냥 맛이야. 짜지도 않고. 엄마들아.
너무 짠데.
쌤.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너무 귀여워.
뭘 사는 거야?
네, 방이.
귀엽다.
내 지방?
어, 이거 어때?
뭔데요? 아, 핸드폰?
귀엽다. 마늘 모양 귀엽다.
11,000원이야. 3,000원이면 살 것 같아.
이거 뭐야? 어머, 귀여워.
네.
저희 멜빵 세트 7개.
이라고 왼쪽에 그 책상 엄마한테.
지은아. 네. 근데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그냥 잘
어떻게 그 소리를 이걸 다 얘기야?
주식?
대단하다. 이거는 언제
뭐가 들어있는 거야? 엄마 빈 박스지요.
약간 이상한 맛이 난다.
어때?
너무 맛있다.
진짜 진짜다.
맛있어? 마늘 맛이 아니네. 근데 이게 시즈닝이 마늘인가?
응. 마늘.
커피야?
응.
아, 여기다가 뿌려?
오.
귀엽다.
아, 그래.
2,500원.
리연아, 같이 먹어야지 맛있어.
그렇게 비싼 건
줘봐, 이렇게 섞어줘.
하얀 크림도
밑부 나 먹고 나서 아랫부분이랑 섞어 먹을 거란 말이야.
알았어. 위에서부터 쭉 뿌려야지.
리온이 취향이지. 어우, 리온이 너무 잘 뿌린다. 역시.
여긴 시원하다.
너 왜 너만 삐질 거야?
삐질 거야?
드실 수 있고 이 원액 자체로는 드실 수가 없고 이렇게 1대3 또는 1대4 정도 희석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드셔보시면 너무 깔끔하고 건강해지는 맛을 바로 느끼실 수 있어요.
유자.
여기는 자몽이 추가가 됐는데 자몽 중에서 가장 맛있다는 레드 자몽이 들어갔고요. 혹시 100분의 여성이 드시고 101분이 맛있다고 벅찬하는 맛을
원래 안
노을 색깔이요? 노을 색깔?
노을 기억 안 나죠?
네.
이상하게
진짜 맛있어. 여태까지 먹었던 유자는 내가 먹었던 게 아니야.
너무 맛있는 요거트가 만들어져요. 보시면 이렇게 이 원액은 산성과 비타민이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꾸덕꾸덕하면서.
어머, 어떡해. 안 돼. 어떡해.
넌 최면을 건다.
미쳐버려.
귀여워서 미치겠다.
엄마도 너무, 너무 조그마다. 아직 애기다, 쟤도. 여기서 돌봐주나 보다. 어머, 맞아요.
하지마.
너 빨리 데리고 오래. 안 돼, 만지면 안 돼요. 아이고, 귀여라. 만지지 마. 엄마가 안 좋아해.
내딱 씻으면 되잖아.
뭐야? 우리 집에 갈까?
약 700m 앞 성산교차로에서 구례.
앉아. 앉아봐. 앉아. 옳지. <laughs> 귀여워. <laughs> 먹고 싶어서? 귀여워, 승자애 봐봐.
Happy birthday. 계란말이 갖고 갔어?
내가 줬어. 자, 코코 이거 먹어볼까?